오늘은 이 새끼들이 뭘 할지.
얘네들이. <laughs>
<laughs>
만 원으로 준비하는 밥상, 이걸 갖다가 한식, 중식, 일식 이 세 가지를 해볼게요. 오늘 그 두 가지 음식을 경쟁하실 분은 두 분 다 배우예요. 한 분은 그래도 쪽좀 팔리신 <laughs> 강혁진 씨고요. 또 한 분은 아직 덜 팔리셨죠?
안녕하세요.
네, 들팔린 배우 예, 김건호라고 합니다.
예, 두 분이 하실 거고요. 알아서들 해보세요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인사는 정중한데 음식이 정중한가 좀 이따 보자.
하하하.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만 원 가지고 할 수 있는 편의점 요리입니다. 편의점. 자, 선생님이 자, 만 원의 한식 요리입니다.
이게 좋으면
한식 요리.
밥은 있다. 집에 밥은 있다. 어? 큰일 났다.
밥만 있다.
밥만 있다.
밥만 있다. 밥만 있다.
바로 편의점으로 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만두, 더만두, 순한맛 이거 조미료로 쓸 겁니다.
네, 먼저 공개하시죠. 네. 네.
그리고 달걀, 네, 계란, 그리고 치즈,
계란. 네. 치즈.
그들이 안 보이더라.
파티, 무렵 치즈 파티,
치즈 파티. 이거 모짜렐라인가요?
그들이 보여야 얘기를 하지.
모짜렐라네요. 모짜렐라 치즈, 그리고
모짜렐라 치즈. 모짜렐라 치즈.
됐어, 너.
어, 썰은 배추김치, 비비고 썰은 배추김치.
정들이 거기 있어, 나 이쪽.
그래서 총 해서 얼마가 나왔죠?
총해서 이거 지금 쓸 건 아닌 것까지 다 해서 칠천구백 원 나왔습니다.
네. 칠천구백 원. 자, 이쪽으로 옮겨주시죠. 재료. 저는 어, 일단 요 바지락 칼국수. 자, 요 바지락 칼국수가 얼마냐면 삼천 원인데 정말 신기하죠? 바지락이 들어있어요. 편의점 건데 바지락이 들어있어요. 이 재료에 제가 매력을 느꼈습니다. 자, 여기 순 닭가슴살 캔. 자, 요거는 어, 삼천이백 원입니다. 삼천이백 원 이렇게 준비했고요. 반찬으로는 그 단무지, 단무지를 어, 빨갛게 고춧가루에 살짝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느끼할 것 같아서. 이렇게 해서 총 다 해서 저는 칠천칠백 원입니다. 여기는 칠천구백 원. 자, 이백 원 차이죠.
그러면 저는
자, 지금부터 그러면 이십 분 안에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덜어놨어요.
바로 장사하지.
그 김을 빼려고.
무슨 집 안에서도
기름을 두르고요.
그것도
김치 다져놨습니다. 아, 저는 먼저 볶겠습니다.
어, 밥을 먼저 튀기나요?
네.
기름에?
네.
깡냉이 아닌가요, 그러면?
그럴 시간이 없을 텐데, 네가.
<laughs>
갔어.
예, 예.
자, 먼저 저는 닭가슴살 캔을
근데 왜 이렇게 덩어리 가지고 안 풀어지냐?
안 풀어지네요.
국물째 넣고 살짝 센 불에, 센 불에 네, 어, 비린내를 살짝 날려줍니다.
불을 더 약하게 하고서 그리고 좀
그렇죠? 바지락을 그 안에 들어있던 바지락을 넣습니다. 자, 바지락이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. 이때쯤 이제 자, 끓는 물을 넣어줍니다. 자, 요 정도 물량을 요 정도로 줄여주시고요. 오백 밀리리터 됩니다. 오백 밀리리터. 물량은 오백 밀리리터 넣어주시고 맥주 컵으로 두 컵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넣어주시고,
편의점 음식이 번거롭다.
자, 이 상태로 조금 더 끓여줍니다.
음! 어, 냄새 기가 막힌데? 괜찮은 것 같은데? 잘 됐을 것 같아.
어? 왜 갑자기 칭찬 모드로 갔지?
우리가 적이니? 해야 될 겁니다. 선생님 입맛에는 맛이 없으시다면 치즈를 넣어야지.
간이 김치볶음밥인데 싱겁고, 음,
선생님 여기 반찬.
음.
아, 그거 제 반찬입니다. <laughs>
이게 저희 편의점에서 파는 김치 저게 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.
이거 순서 잘못됐습니다. 김치부터 먼저 볶으세요.
예.
그만 드세요.
더 먹으래도 못 먹겠다는 얘기예요. 그, 음, 닭가슴살 캔 국물로 했다고 그랬죠?
네.
음, 조금 덜 들어갔으면 좋았고, 개운하지 않았어요.
네.
지금 좀 과하다는 거죠?
음, 좀 짙고, 그리고 그 통조림 냄새가 너무 나.
어. 네.
참, 음, 참 맛이 너무 없어.
통조림 쓰면 그건 어쩔 수 없는.
비방, 비방하지 않기로.
비방은 아니지 벌써.
음.
어, 냄새 나네요 진짜.
잠깐만요. <laughs>
어, 이번에 후추 냄새 나는.
응? 아무 맛이 안 나요.
이걸 왜 더? 자, 그럼 첫 번째로 해본 편의점 음식 대결 한식!
한식.
한식판 김건호 선수의 승리로. 근데 뭐 누가 이렇게 딱히 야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 이런 건 없었어요. <laughs> 먹을 만한데 졌습니다 내가.
그냥 엇비슷했다. <laughs>
다음엔 기필코 이기겠습니다. 자, 시간 있어서
다음번에는 편의점 요리 일식이.
일식이에요?
네.
중식 아니면 일식부터?
일식부터 갑니다.
일식부터 가겠습니다.
일하, 일하셔야겠다.
기대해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